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오카슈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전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한 중국계 재미 유튜버가 운영하는 국제관계 채널은 갈수록 악화되어 가고 있는 중국 국제 상황을 이야기하며 중국 정전과 관련된 호주산 석탄 문제, 러시아의 러시아 공산당 건물 차압, 미국의 CIA 중국 전담부서 개설 관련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중 정전 관련 내용을 살펴보면 미중 양국 간의 갈등 상황에서 중국은 미국 편을 들고 나선 호주에게 여러가지 호주산 제품에 대해 수입 금지 조치를 취했었고 그 결과 그간 중국은 그다지 그 연관성을 인정하진 않았지만 각지에서 도로 가로등과 신호등이 꺼지는 등의 정전이 계속되고 공장들이 멈추고 있다는 다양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게시자는 지난 4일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의 보도를 인용하면서 그동안 중국 항구에서 대기 중이던 호주 화물선에 실려있던 석탄 중 일부인 45만 톤이 하역되었고 미국 편을 들고 있는 호주에 대한 중국 측의 무역 보복 조치로 인해 몇 개월 동안 묶여있던 것을 조용히 하역했다는 것은 중국 정부가 당연히 체면 때문에 대놓고 허가를 할 리는 없지만 암묵적으로 통관 허가를 한 것이라면서 이는 중국의 전력난이 얼마나 심각한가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중국 중앙정부의 환경정책으로 인한 각 지방정부에 대한 압박이 거세지면서 지방정부들은 기본 발전을 위한 석탄을 해외에서 확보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 중이라면서 그중 저장성 지방정부는 지난 10월 4일 13만 6천 톤의 카자흐스탄 석탄을 구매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석탄은 육로 운송이 불가하여 먼 바다를 돌고 돌아 총 15,700km를 30일간 항해한 뒤에야 중국에 도착하게 되는데 게시자는 호주산 석탄을 놔두고 벌어지고 있는 이런 행위를 불필요한 일을 한다는 의미를 담은 중국 속담인 바지 벗고 방귀 끼기를 넘어서서 화성 가서 방귀 끼고 돌아오기라며 풍자하고 있었습니다. 끝으로 그는 이렇게 어렵고 비싼 값으로 구한 석탄은 결국 국민과 기업이 비싼 전기를 쓰는 것으로 전가될 것이고 호주와의 기싸움도 결국은 시간만 끌다가 호주산 석탄을 사용할 것이었으면 뭐하러 그랬냐며 정말 간단했던 일을 정치라는 문제 때문에 더 많은 대가를 치르게 만들었다고 비판하였습니다. 썸네일에는 편의상 타이완으로 표기를 했는데 해당 채널에 남겨진 중국과 타이완 등 기타 중화권 네티즌들의 댓글과 일부 관련 소식을 전한 중국 사이트에 남겨진 반응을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째서 갈수록 어려워진다는 거지? 형세는 완전 다 엄청 좋구만. 설계사 만세를 가속하자고. 대대적으로 철강 재련할 때 우리 외할머니 유일한 밥솥을 가지고 가버렸음. 외할머니가 그 일을 평생 중얼중얼 하셨지.
철문도 있었음. 쇠로 된 창틀도 가져가서 재련했는데 공사하병이 우리 아빠 가위도 가져갔다.
애들 같은 일을 할 줄이야. 유치원 수준으로 어떻게 나라를 잘 관리하겠음?
10년을 했는데 초등학생에서 유치원생으로 떨어졌다.
자기가 딸리면 그만둬야지. 14억 인구를 같이 걸어버리는 건 뭐 하는 거냐? 극단적 이기심 기질을 가진 사람은 그런 거다. 우리를 신경 쓰겠음? 문제는 자기가 딸리는 걸 인정 안 할 뿐만 아니라 위대하다고 허풍까지 치고 있다는 점이다.
큰 애기니까 집안은 이렇게 망해가는 거지.
당은 체면을 원하고 기싸움을 원한다잖아. 부추들은 당이 아끼지 않는 대가가 되면 되는 거다.
호주가 전염병 근원 찾는 데 참여하니까 대단하신 나라가 남들이랑 싸우다가 일 커져서 돌로 지발등 찍은 거임.
호주한테 무릎 꿇으면 시황 체면은 어떻게 하라는 거임? 안 된다. 우리 자유 타이완 인민들은 결사 반대임. 총 설계사님의 첫 직무는 체면이라고.
중국은 그렇게 돈이 많은데 돈을 태워버리더라도 호주 촌뜨기들한테 무릎 꿇지 말아야지.
체면 말고는 다른 건 묻지 마세요.
헌홍, 그럴 리가 있냐? 호주가 중국한테 석탄 사달라고 빌어서 중국이 돈 조금 베풀어 준 거다. 절대 중국이 호주한테 꿇은 게 아니라고.
가격을 3배 올리지 않으면 안 사겠습니다. 너무 싸면 대국의 패기에 흠이 갑니다.
만두가 끝까지 이렇게 가면 돈은 백성이랑 부추들이 내야지. 쌤통이다.
과거 계획경제의 위해는 말 안 하겠는데 지금 내가 산 자동차도 낡은 법률 하나 지킨다고 연말검사를 위한 검사를 하고 있고 새 차도 검사하다 망가졌다. 몇 킬로 타지도 않았는데 이것저것 해야 되고 계획경제가 끝에 가서 빈곤을 가져온 이유는 중간에 과정이 너무 많다는 거임.
유가, 쌀값, 생활용품, 물가의 비약적 상승을 맞이합니다. 부추님들 기다리세요. 금방 옵니다.
중국은 그냥 웃음거리라니까.
운송비가 석탄보다 비싼 거잖아. 배꼽이 애보다도 더 큰 건데 죽으러 가는 흐름이야.
종국, 캥거루국 니들 나한테 꿇어라. 캥거루국 안 꿇는다. 종국 꿇어라. 캥거루국 안 꿇으면 어쩔 건데? 종국 네가 안 꿇으면 내가 꿇을게.
아버지, 내 탓하는 거야?
그런 사람으로서 봐줄 수 없는 짓을 해놓고 신이랑 귀신도 모를 줄 알았냐? 사실 다들 알고 있었지. 전 세계 웃음거리임. 정상 교역은 싫고 무조건 몰래 하려고 하는데 중국 특색인가?
혼외 연애가 더 자극적이고 분위기가 있는 거지. 지하당 출신 흑사회 조직임.
남몰래 하는 건 이미 중국 특색이고 중국의 규칙이기도 하다.
계속 이해가 안 되더라고. 핵 대국이라던 거 아니야? 왜 핵발전소를 많이 짓지 않는 거지? 석탄 태우는 것보다 나을 거 아니야.
핵발전은 발전량이 적어.
핵발전은 중국 전국 전기 수요 3%만 공급이 가능하다. 그러니 공분당 허풍이 가장 센 거지. 맨날 가짜 소식이나 만들어내면서 해외 무슨 거지 같은 의원이 한마디 하면 중국은 바로 무너진다 그러고 형씨 착각하지 말라고. 평범한 의원 한둘이 뭘 할 수 있는데.
말씀 평범한 의원이 타이완은 국가라고 한마디 하니까 중국은 조급해서 발을 동동 구르셨지.
미국이 채무 엄청 깔고 있는 거 왜 얘기 안 하냐? 지금 돈을 갚을 수도 없구만.
그건 말할 필요 없지. 미국 쪽에 널린 게 자세한 보도들인데.
금방 풀쳐먹게 생겼구만. 아직 미국 관심은 완전 추함.
국채 사는 건 일종의 투자 행위야. 국내 소식을 국외에서 먼저 하는구만.
중국 14억 인구에 몇백 개 도시가 있고 매일 많은 물건들이 오고 가는데 당연히 네가 다 알지 못하는 거다. 각국 기자 몇만 명이 중국 각지에 퍼져 있고 매일 필요한 뉴스를 찾기 바쁘지만 니네 집 늙은 닭 죽은 건 보도하지 않겠지.
전국이 관심 가지는 문제를 오히려 중국 기자들은 모름.
45만 톤 하역한 건 작년에 보관해둔 건데 며칠 대기 충분하겠네. 니들 호주 개들한테 있어선 정말 대단하신 일이겠어. 적어도 또 뜯어먹을 뼈다귀는 생길 테니까. 우리나라 석탄 사용량이 30억 톤이다. 어이구, 호주 47만 톤 비율이 참 높으시구나. 중국 이빨 틈 사이 쌀 한 톨 떨어지면 개들은 1년은 충분히 먹겠네.
대단하셔. 역시나 허풍 좀 떨어줘야겠지. 허풍 안 떨면 어떻게 중국 제왕 노릇 하겠냐. 봐봐, 캥거루 석탄 없으니까 니들은 전기도 없잖아.
캐파를 줄이는 거면 공장 전기를 끊어야지. 왜 민생용 전기를 끊는 건데? 네 머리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공장에서 추가 근무해서 만들어도 팔리지 않을 수도 있음. 캐파 조절하는 거면 추가 근무 허락 안 하겠지.
그 문제 얘기 잘했다. 끊는 건 보통 전기 많이 쓰는 곳이고 민생용은 기준만 안 넘으면 끊을 리가 없는 건데 만약에 끊었다면 정책 집행 단계 중에 문제가 존재한다는 거다. 만약 언론이 일부러 선전하는 거면 누군가 물 흐리려는 걸 테고.
니네 집 전기 끊겼냐? 우리 집 에어컨은 24시간 돌아가는구만. 공장만 추가 근무 안 하는 거지. 민간에서 누가 끊겼는데?
나라에서 보도한 건데 너 나라에 의견 있냐?
석탄은 중국 국내에서 쓰기 충분하다. 채굴 늘리면 되는 거임. 핵심은 호주 석탄이 가격이 폭등해서다. 싸게 사면 너무 면이 안 서니까 고가로 사야 실력을 보여주는 거지.
<laughs> 호주 석탄? 세계에서 러시아 같은 나라들은 석탄 생산 안 한대냐?
호주산 발전용 석탄은 싸고 품질도 상급이라고.
수치 보고 나니까 그냥 웃음만 나온다. <laughs> 이건 니들한테 장난치는 거잖아.
해리 특사가 기후문제 얘기하러 왔던 거 이제 보니 우리 명줄 잡으러 온 거였구만.
보관비는 그래도 캥거루들이 내겠지?
외국 석탄이기만 하면 가격이 싸니까 대량으로 수입해서 저장해두고 매점매석하는 거다. 가격이 오르면 수입 금지하고 석탄 가격을 후려치는 거다. <laughs> 저 방법 좋은 듯.
중국 국내에서는 전기 며칠 끊으면 호주는 석탄 물량이 늘어나니까 판매 때문에 절망하게 돼서 싼 값에 팔게 만드는 수단은 정말 고단수임. 대단해.
100만 톤을 수입하는 게 100만 톤 수입 안 하는 것보다 더 호주를 절망하게 만드는 거임.
뭐든 다 수입을 벗어날 수가 없구만. 좋은 일이 아니라고.
100만 톤을 하역시킨 건 일부러 호주를 역겹게 만들려는 걸 거야.
너 왜 100만 톤을 얼마 주고 산 건지는 말 안 하는 건데?
많은 나라들이 호주 석탄 사서 가격 붙여 중국한테 판 거는 전력을 제한하고 생산 구조를 조정합니다. 미국 수출을 금지합니다.
무슨 뜻이지? 산시에 석탄 엄청 많구만.
산시에 널린 게 석탄이라더니 왜 수입을 해야 되는 거임?